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둥근잎비취후리대 철화가 풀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생얼도 있습니다. 둥근잎비취후리대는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꼭 한번 키워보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우리 둥근잎비취후리대인데요. 둥근잎비취후리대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후리대가 있고요. 둥근 잎 두 종류가 있습니다. 보시는 둥근잎비취후리대 같은 경우에는 잎장 자체가 이렇게 통통하죠, 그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잎이 이렇게 둥글게 말립니다. 그래서 둥근잎비취후리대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둥근잎비취후리대 같은 경우에는 잎장 자체가 좀 얇습니다. 얇기 때문에 일반적인 우리 다육식물처럼 물을 좋아하는 식물인데요. 금 같은 경우에는 모모카금이라고도 불려지는 우리 둥근잎비취후리대는 키우는 환경에 따라서 조건은 조금씩은 차이가 납니다. 그럼 이제 물 주는 주기는 일반적인 우리 백봉의 물주기처럼 그지 한 4주 간격으로 물을 주시면 되고요. 잎장 자체가 말랑말랑할 때 그때 충분하게 물을 주시면 되고요. 둥근잎비취후리대 같은 경우에는 추위는 약한 식물이기 때문에 좀 우리 집에서는 따뜻한 쪽으로 해서 옮겨주시면은 식물들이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잘 큽니다. 일반적으로 보시는 둥근이 저희 집에서 지금 판매하고 있는 식물인데요. 자연군생이죠. 요즘은 농장에서도 자연군생보다는 적심군생이 많은데, 자연군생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식물들 물 주기를 조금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물을 조금 자주 주는 것보다는 물을 주지 않고 식물들을 굶긴다 그러면 우리 식물들이 자손을 번식을 위해서 꽃대라든지 그리고 자구를 많이 내어주고요. 환경에 따라 가지고 조금씩은 차이가 나지만 봄부터 시작해서 요 겨울철, 가을철 넘어갈 때 요때 이제 자구가 많이 올라옵니다. 둥근잎비취후리대는 추위에 약한 식물이기 때문에 반드시 우리 집에서 키우신다 그러시면 안쪽으로 해서 키워주세요. 아셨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오세요.